용기의 리더십 자질을 개발하는 방법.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따르는 사람이 되세요. 직위나 직책이 없더라도. 브라이언트레이시. 용기는 가장 중요한 리더십 자질 중 하나입니다. 용기는 리더가 시작하게 하는 원동력이자 사람들이 리더의 깃발 주위로 모여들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용기의 리더십 자질은 놀랍게도 충분히 개발할 수 있습니다. 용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용기의 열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용기 있는 사람은 대담합니다. 용기는 습관입니다. 용기는 연습을 통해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도전에 망설이거나 물러서는 경향이 있을 때마다 앞으로 나아가도록 힘을 내십시오. 담대함을 연습하십시오. 대담함을 연습하십시오. 계속 도전하다 보면 왠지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힘과 사람, 환경이 함께 음모를 꾸미고 지금은 꿈도 꿀 수 없는 방식으로 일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용기 있는 사람들이 행동을 취합니다. 용기의 두 번째 열쇠는 기꺼이 시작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무언가를 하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리더는 공격 지향적입니다. 세 번째, 용기 있는 사람들은 코스를 유지합니다. 용기 있는 리더의 특징 중 하나는 정도를 지키는 능력입니다. 이를 흔히 용기 있는 인내라고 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긴장이 되거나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충분히 오래, 충분히 열심히 코스를 유지하면 태양이 구름을 뚫고 나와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네 번째, 용기 있는 사람은 위험을 감수합니다. 미래는 위험을 감수하는 자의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자에게 인생의 위대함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숨과 팔다리, 소유한 모든 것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계산된 위험을 감수한다는 뜻입니다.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하십시오. 최악의 결과를 고려하되 과감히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리더와 비리더를 구분하는 자질 중 리더의 의지와 대담한 추진력만큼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위대함을 성취하고 용기의 리더십 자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정도를 지키며 강하고 용감한 사람이 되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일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 오늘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연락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말처럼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지금 당장 행동을 취하세요.